네.
잠깐만, 반찬을
감사합니다.
네, 가위로 잘라 드시면 되세요.
이쪽으로 당겨.
네.
이쪽으로 나.
저분은 한국 사람인데?
누구? 그런 것 같아요.
남자분.
알바생 같은데?
아니, 그 뭐지? 무슨 느낌이냐면요. 맛있어요. 아, 저 영상 하나 찍어야 돼요, 인스타로.
자르지 마.
아니, 괜찮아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 북한 식당 왔는데요. 예. 오늘 이거 뭐냐면 이거 인조고기거든요.
인조고기.
아, 이거 인조고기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안 나왔는데. 다 나오고 찍어.
아, 인조고기 이거 진짜 맛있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명태식혜 어떻게 팔아요?
아니, 근데 진짜 맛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어, 너무 반전이야.
너무 맛있어.
진짜?
예.
자주 와요.
어.
내가 생각한 거랑
나도 여기 자주 오거든.
와, 근데 여기 맛있다. 진짜.
간장 찍어 먹어야 돼, 맛있어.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다.
진짜?
근데
다행이다. 네, 감사해요.
아니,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맛있어.
이게 그러니까 약간 어떤 맛이냐면 여러분,
나는 이게 결이 두꺼운 게
매콤한데 그 쫄깃쫄깃한 느낌?
딴 데 가면 얇게 맛이 안 나.
음, 맛있다.
언니도 이거 싸줄까요?
아, 진짜 맛있어.
아니야, 괜찮아.
나랑 반 나눠 먹자.
응.
어. 다 못 먹으니까.
왜냐면 너무 익으면 맛없어.
어. 아, 예, 매콤달콤이요. 진짜 맛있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막 너무 맛있어요.
기름진 맛 없어요.
음, 느끼한 맛이 1도 없어.
너무 편견이 없죠? 음식에 별로.
음.
비슷해갖고.
그러니까 생각했던 거는 막 뭐 향이 나고 막 이럴 것 같고 막 이랬는데, 중국도 막 마라샹궈 막 그런 것처럼 그럴 줄 알았는데.
베트남처럼. 음.
근데 감자전도 졸라 맛있네, 여기.
그거
와.
나는 여기 이모랑 친해가지고 여기만 오거든요. 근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고요.
가야 할.
와, 이거 진짜 잘 먹는다. 무슨 싹쓸이를 하죠?
진짜 해놨어.
또 갖다 줘요? 무로만 갖다 주세요.
이것도.
이건 뭐지?
감자. 그래.
드리겠습니다.
아, 예. 여기 놔주세요.
네네.
이것도 맛있겠는데?
이건 뭐야?
이거 찐고기. 아, 예. 야, 채팅협회장 너 내려야 되겠다. 너 요즘 안 오더라고. 안 오는 사람들은 다 나가. 필요 없으니까.
되게 많이 싸간다.
좀만 옆으로 와. 됐어. 아, 예.
좀 땡겨주자.
너무 맛있는데?
땡겨주자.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찐 뭐랬지?
찐고기.
아, 찐고기.
이거는 인조고기. 예, 호월일가인가요? 예, 맞아요. 예, 호월일가 맞습니다, 여러분. 아, 맞아요. 호월일가예요. 예. 네.
음.
그냥 쫄깃하고 덜 쫄깃하고의 차이래요.
매콤해요. 근데 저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보라핑 감사감사.
서리아님 계산했어요.
아?
서리아님이
아니 맛있대.
그저께 같이 해놓고 먹으려고 담아놓은 거 있었거든.
언니 이건 먹어봐요. 이게 진고기인데 나는 이게 더 맛있더라고. 진짜? 이게 난 이게 조금 여기 냉면을 어떻게 먹냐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순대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다 찍어 먹어야 돼.
간장 찍어 드시면 되세요.
소금 없나요?
너무 소금에
소금.
우리 여기다가 좀 땡기자.
와.
아니 이거를 이렇게 나온 거잖아.
아, 보이게?
맛있어요. 사장님 콜라 좀 주세요.
어떤 말씀이시죠?
콜라요.
콜라요.
와, 맛있다. 순대. 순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어디 아바이 순대랑.
어. 완전 맛있는데? 그럼 북한에서는 순대를 이렇게 무조건 팔아? 무조건? 약간 병천이랑 여기랑 오냐, 아, 미안한데 맛 자체가 달라요. 느낌이. 맛 자체가 달라.
천천히 먹어야 많이 먹어요.
아니, 왜냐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이거는 병천 순대랑은 달라요, 맛 자체가.
틀려요.
예.
그래요?
안에 뭔가 간이 되어 있는 느낌?
아, 간이 됐다.
어.
냉면 드리겠습니다.
아, 네.
드릴까요?
예, 주세요.
이거 그릇 하나
네, 다 나왔어요.
맛있겠는데?
나눠 먹어야 되죠? 그릇 하나.
네네네.
오, 맛있겠다. 아, 이거 육수 먹어보고 싶어. 국물 어디 있어? 수저 어디 갔어? 수저.
수저.
이건 뭐지?
맛있어요.
덜어 먹으라고.
와, 맛있어요.
네. 엄면 국물도 먹어봐요.
차이 없는데? 냉면?
육개장 같아.
어.
육개장 같은데 이거는요? 아, 이건 육개장 같아요, 약간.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섞어야 돼?
어, 다 되기. 내가 섞을게.
저는 솔직히 찐고기보단 전 이게 나아요.
나도 얘가 나아.
확실히 입맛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먹으면 묵 같아요, 무. 왜?
얘가 식감이 더 있어.
식감이 있고 묵 같아, 나는. 약간 저희 죄송한데 팔로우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팔로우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은 대체 뭐 하는 분들이에요?
따로 먹는
왜? 공짜도 공짜 나름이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면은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 이게 감자면이라고요? 감자면이라는데? 약간 중국 냉면 같은데? 약간 중국 냉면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내가 외국에서 먹었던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김발 언니, 솔로 언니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뭐, 이거 가자미가 아니고 명태 식혜요. 네. 이게 약간 어떤 맛이냐면 그냥 엄청 꼬들꼬들하고 시원한 맛?
엄청 시원해요. 깔끔하고.
그런 맛이에요.
근데 확실히 한국하고 맛이 달라.
응.
그리고 나는 잘 모르겠는데 조미료 맛이 많이 안 느껴져.
맞아, 여기는
그러니까 조미료 맛이 좀 안 느껴져요. 네.